예, 요즘 들어서 세월이 참 빨리 흘러간다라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어쩜 그렇게 일주일이 빨리 흘러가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그러셔요? 일주일 빨리 지나가십니까? 저도 일주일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설교를 마치고, 이제 주일 설교를 마치고 이제 조금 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 어느샌가 벌써 또 설교해야 할 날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만큼 빠르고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증거일 것입니다. 2025년 새해가 밝은 지 얼마 지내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6개월이 훌딱 지나가고 벌써 7월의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볼 때 무엇을 했으며 교회 성장을 얼마나 이루었는지 부끄럽고 아쉬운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과 은혜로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미미하지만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가는 모습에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정말로 작년 하반기를 생각하면은 당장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으리만큼 어려운 순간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우리 새마음교회를 사랑하여 주셨고 또 주님의 은혜로 다시 일으켜 세워가심을 믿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교회 설립 5주년을 기념하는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한층 더 든든히 세워져가는 그런 자립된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믿음과 간절한 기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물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먼저 있어야 할 것은 물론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맥추 감사주일로 드리고 있습니다. 2025년 하반기를 여는 첫 번째 예배가 맥추감사주일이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절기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준행과 섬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특별히 한 해의 절반이 지나가고 하반기 첫 번째로 드리는 이 맥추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특별히 올바른 헌금 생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첫 열매를 드리는 자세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아멘. 처음 거둔 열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칠칠절이다라고 나옵니다. 본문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아멘. 본문에 나오는 절기인 칠칠절이 바로 모세 오경의 다른 곳에서는 추수의 시작을 기념하는 절기라고 해서 맥추절이라고 부르기도 하였고, 곡식의 첫 열매를 드린다고 해서 초실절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칠칠절과 맥추절, 초실절은 다 같은 절기를 말하는 것이죠. 신약에 와서는 오순절이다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 초실절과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마리아와 일행은 슬픔에 겨워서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다름이 아닌 초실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초실절 아침 동이 트자마자 많은 사람들은 첫 열매를 거둘 보릿단을 베러 보리밭으로 향하고 있었을 그때에 마리아와 일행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유대 문헌인 미시나에 보면은 초실절에 성전에 바치는 이 보리는 갈릴리 지역 북쪽에 있는 게네사렛이라는 이 평야에서 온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지역은 화산 폭발로 인해서 형성된 검은색의 현무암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갈릴리 북쪽의 게네사렛 평야의 토양은 현무암이 풍화된 검은색 흙으로 유명합니다. 이 검은색의 흙은 태양빛을 오래도록 흡수하죠. 그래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 게네사렛에서 평야에서 재배된 보리가 제일 먼저 수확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해발 800m 산지 지역에 위치한 예루살렘은 이후에도 한두 달 정도가 더 지나서야 보리 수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게네사렛 평야에서 거둔 이 첫 열매 보릿단으로 초실절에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이후 이스라엘 전 지역에서 순차적으로 거두어들일 추수를 기대하는 그 믿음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한 부분이 전체를 대표한다라는 것이 구약 성경에 나타난 유대인들의 사상입니다. 밭의 첫 수확, 양무리의 첫 양, 그리고 과일의 첫 과일을 드리는 것은 일부를 드림으로 전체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성경의 방식이요, 유대인들의 방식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사고는 신약시대에 들어가서 신약시대의 유대인이었던 바울에게서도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로마서 11장 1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똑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아멘. 처음 익은 곡식이 거룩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초실절의 첫 열매를 바치며 제사를 드렸던 것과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연관관계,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의 첫 열매를 바치며 초실절 행사를 하던 그 시각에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것입니다. 게네사렛 평야의 첫 열매 보리를 시작으로 이스라엘 전역에 순차적인 보리 수확이 이루어지듯이 예수님의 부활은 첫 열매로서 장차 있을 완전한 추수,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의 부활을 기대하도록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첫 열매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함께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보증하고 예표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당시 성전에 바쳐진 첫 보리 열매는 게네사렛 평야에서 수확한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게네사렛 평야는 가버나움과 고라신 그리고 벳새다를 잇는 삼각형 지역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가운데 가장 왕성하게 복음 사역을 펼치고 복음을 전하였던 그 곳입니다. 게네사렛 보리를 성전에서 첫 열매로 바쳤듯이 그곳에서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셨던 예수님이 초실절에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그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것은 과연 단순한 우연의 일치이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인류 구속을 향한 파노라마 속에 이미 창세전부터 정교하게 계획하신 하나님의 경륜으로밖에 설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첫 번째 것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첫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시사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첫 것을 드림으로 다른 모든 열매를 더욱더 풍성하게 거두어 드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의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첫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도 부활할 수 있다라는 그런 소망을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첫 것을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자원함으로 드리는 자세입니다. 본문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아멘. 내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힘을 헤아려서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자원하는 예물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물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드리는 예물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어떻게 우리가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서 우러나는 예물을 정의할 때 바로 앞에 나오고 있는 말씀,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내게 복을 주신 대로라는 이 말씀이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원하는 예물이라는 것은 일정한 기준이 정해진 그런 어떤 금액이 정해진 그런 예물이 아니라 각자가 하나님께 받은 그 축복대로 그리고 자신의 형편을 고려하여서 스스로가 결정하는 예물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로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오히려 형편이 좀 좋지 못하신 그런 분들이 힘껏 예물을 드리는 것을 보고 먹고 살만하고 풍족한 사람들을 보면은 자원하는 예물에 인색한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보면은 어려운 이웃을 돕고 섬겨야 하는 일에 또 어떤 상황에서 누군가에게 팁을 주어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보면은 그렇게 형편이 좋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적극적인 방면에 할 만한 사람들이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니죠. 정말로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서 이웃을 돕기 위해 솔선수범하는 그런 부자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정말로 귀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도 가난한 과부가 생활비 전부를 들여서 부자들이 풍족한 중에 드린 헌금보다 많이 드렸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헌금의 액수는 과부가 드린 것이 정말로 적은 금액이었지만 전체적인 퍼센트 면에서 볼 때는 과부는 자신의 가진 것의 100% 전부 다를 드렸지만 부자들은 고작 1%밖에 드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산이 100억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100만 원을 헌금한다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드릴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전 재산이 1,000만 원밖에 없는 사람이 100만 원을 헌금한다라는 것은 큰 결단이 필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으면 절대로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게도냐 교인들이 환난과 시련 중에 그리고 가난한 중에도 힘대로 할 뿐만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서 드렸던 그 헌금에 도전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제 바울이 수년간 흉년이 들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고자 자신이 세운 여러 교회들에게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교회였던 마게도냐 교회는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많은 헌금을 보내준 반면에 상대적으로 아주 부유하고 지식과 은사면에서도 훨씬 뛰어난 교회였던 고린도 교회는 말만 무성했지 정작 헌금을 모으다가 중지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를 예로 들어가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부유한 너희가 어떻게 마게도냐 교회, 그 가난한 교회보다도 이렇게 헌금을 적게 할 수 있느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을 수 있느냐라면서 헌금을 마무리하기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게도냐 교회의 교인들에게 가난하였지만 풍성함으로 드렸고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서 드렸으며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라면서 그들의 참여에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만큼 감사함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적게 가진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지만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 적은 것을 요구하시지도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부유함의 복을 허락하신 사람들은 그것에 합당한 것으로 섬기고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물과 예물을 드리는 사람을 분리해서 생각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예물을 드리는 일에는 먼저 자기 자신을 먼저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8장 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아멘. 마게도냐 교인들은 헌금을 드릴 뿐만 아니라 먼저 자기 자신을 주님께 드렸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물은 물질 그 자체가 아니라 드리는 사람의 마음 자세에 있는 것이죠. 어떤 마음으로 지금 내가 헌금을 드리고 있는지, 나의 마음, 나의 시간, 나의 물질, 나의 생명까지라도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쓰시겠다면, 주님을 위해서라면 드리겠습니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런 생각도 없이 습관처럼 드리고 있는 주일 헌금, 감사 헌금인지 이게 11조 헌금인지 구제 헌금인지 생각지도 기도하지도 않고 드리는 헌금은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구제하면서 드리는 자세입니다. 본문 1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예, 77절. 그러니까 이 맥추절의 절기를 지키면서 너와 네 자녀들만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고아와 과부들 그리고 나그네 등 소외된 자들, 가난한 자들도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할 수 있도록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본문 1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네가 애굽 땅에서 종으로 살 때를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으로 살 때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했는데 그때의 삶이 어땠습니까? 가난하였습니다. 배고픈 때였죠. 힘들고 불편한 그런 때였습니다. 그러니 내가 그렇게 힘들고 가난하게 살 때를 기억하면서 지금 내 옆에 있는 힘들고 가난한 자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도와서 그들도 배부를 수 있게 해주고 함께 기뻐하고 그들도 즐거워할 수 있도록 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마귀 사탄의 종으로 살면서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님을 만나서 성령의 법을 쫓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적으로 부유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해 영원한 죽음으로 달려가고 있는 영적으로 비참하고 가난한 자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실제적인 섬김도 뒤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영혼을 부르셔서 부유케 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사의 절기를 제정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절기들을 통하여서 가난한 자들과 소외된 자들에게 추수한 것의 일부를 전달해 줌으로써 그들의 삶에 실제적인 도움이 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날 맥추 감사 예배를 드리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맥추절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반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무탈하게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림과 동시에 우리 주변에 가난함으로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들에게 실제적인 경제적 도움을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의 복음사역으로 헌신하고 선교에 힘쓰고 있는 선교사에게 힘쓰고 있는 선교사들과 목회자들을 우리는 경제적으로 도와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맥추절마다 드린 감사의 헌금을 해마다 선교사들을 지원하는 데 쓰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지원하려고 하는 이건복, 이영주 선교사는 태국의 우돈타이 지역의 축복교회를 개척하고 태국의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주로 주일학교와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선교활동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뒤에 게시판에 보시면은 계속해서 기도 편지가 업데이트되고 있고 태국의 우돈타이 지역의 축복교회에 대해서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관심을 좀 가지고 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우리 교회도 재정적으로 힘들고 어려운데 무엇하러 다른 교회를 선교하고 다른 교회를 돕습니까? 뭐 다른 가난한 이들을 구제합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또 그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선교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곳에 가서 전하지는 못하지만은, 직접 우리가 그곳에 갈 수는 없지만은 그곳에 가 있는 선교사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재정적으로 조금이나마 지원해 줌으로써 그들의 선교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어려운 형편이지만 우리 교회가 이 선교사역과 구제사역에 최선을 다하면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른 손길들을 통하여서 우리 새마음교회를 돕게 하실 것입니다. 아니, 바로 여러분들의 마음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교회의 재정적인 문제들을 다 채워주시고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구제사역과 선교사역을 하는 일을 중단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해야 하는 것이죠. 마게도냐 교회가 가난한 중에도 어려움에 처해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힘에 지나도록 헌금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올바른 헌금 생활에 대해서 교훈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첫째로 첫 열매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 자원하여서 드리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구제하면서 드리라고 했습니다. 이제 맞이할 2025년 하반기에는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드림으로 성도 여러분의 가정과 삶 가운데 더 큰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더불어 우리 새마음교회도 놀라운 성장과 부흥을 이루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드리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올바른 헌금 생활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반기에는 모든 성도들이 올바른 헌금 생활을 통하여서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구제와 선교에 쓰임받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우리 새마음교회가 성장과 부흥하는 놀라운 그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